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 중 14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여호수아 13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서 레위 지파에게 기업이 없는 것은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마련해 놓으신 최후의 보루라는 사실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레위 지파마저 눈에 보이는 기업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믿음이 좋을 때는 좋지만 믿음이 약해지고 무너지게 되면 그들을 돌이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레위 지파가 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놓아두신 것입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안 좋은 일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기업이 없는 것이 레위 지파에게 안 좋은 일이 아닌 것은 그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어주셔서 입히시고 먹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레위인도 그렇게 그럴지언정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생명 내어주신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내일 일은 우리가 염려할 것이 아닌 내일이 염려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우리의 쓸 것을 가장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맞게 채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에게 주신 한 몸 한 지체인 교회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어제 들었던 주일 예배 말씀 가운데 내용 중에 어떤 한 청년이 힘들고 고단한 인생으로 생을 포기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 한 집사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청년을 그 집사님이 사랑과 섬김으로 보살펴주고 그 청년에게 사복음서에 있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묵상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묵상하면 할수록 신기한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하나 둘씩 생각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셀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은혜를 마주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 이 청년에게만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그동안 우리가 잊고 살았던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와 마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혹 말씀은 멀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만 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중세시대 기독교 타락을 하고 어둠으로 치닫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하시고 가장 먼저 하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으로 돌아가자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경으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이 다시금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회복시켜 주시고 살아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어둠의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 아니고선 살아갈 수 없는데 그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에 게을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또한 하루 세끼는 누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정시에 잘 챙겨 먹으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먹는 데는 게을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부터 먼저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이 시작될 때 이 불꽃이 가정에 붙고 교회에 붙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 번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성령 행진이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에 드리워진 어둠의 그림자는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사랑 안에 무너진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계속되는 추운 날씨 가운데 힘들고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들 가운데 주님께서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추위를 잘 이겨내고 삶의 힘든 터널을 주님을 의지하며 넉넉히 잘 통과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과 특히 유행하고 있는 독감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오니 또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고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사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성경으로 돌아가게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인도하심이 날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기치를 내걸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